육억 대출 규제 대충격이라 집값 곧 떨어진다. 이 말이 사실일까요? 일단 여러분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 일단 지표 중에 당장 오 대 은행의 가계대출 잔액, 이거부터 먼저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일일에서 삼일까지예요. 지금 보면 칠백오십오조 천억 원입니다. 유월 말 대비하면 삼천억 정도 늘어났습니다. 삼천억. 굉장히 적게 일어났죠. 대출이 반토막이 아니에요. 이 정도면 삼천억이면 삼 일 동안에 하루에 천억 늘어났다는 이야기잖아요. 천억. 하루에 천억 늘어났으면 여러분 이거 거의 반토막 이하입니다. 일반적으로 유월 달에는요 하루에 많이 늘면 삼천억, 사천억까지 늘었습니다. 평균으로 보더라도 예, 유월 달에 가계대출이 는 것은요 거의 삼천억 됩니다. 그런데 지금 칠월에는 천억 되잖아요. 확 줄었다는 이야기죠. 그럼 뭐가 많이 줄었느냐? 예, 다 줄었습니다. 주택담보대출도 일일에서 삼월까지는, 아, 일일에서 삼일까지는 사천오십구억 원까지 느는 게 다예요. 예, 예상보다 많이 줄었죠. 예, 이대로 삼십 일 쭉 간다고 하더라도요. 예, 지난달 오조 칠천육백삼십사억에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심지어 말입니다. 심지어 신용대출은 마이너스가 났어요. 마이너스 육백삼십사억입니다. 유월 달만 하더라도 일조 팔백칠십육억 원이었잖아요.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예, 그런데 칠월에는 갑자기 줄어들었어요. 그만큼 정부의 육억 대출 규제가 시장에 크게 강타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실제 지표를 보더라도 시장은 그렇게 보입니다. 당장 서울의 월별 거래량을 보면요. 아파트 거래량입니다. 칠월에 지금 백사십일 건입니다. 완전히 폭삭 주저앉았어요. 거의 거래량으로 봤을 때는 유월에 똑같은 날하고 합쳐보면 육십오 퍼센트가 떨어진 숫자예요. 확실하게 많이 떨어졌죠. 유월에는 전체가 팔천오백칠십 건이거든요. 아마 앞으로 신고를 더하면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 만 삼백십구 건보다 훨씬 많이 늘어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그러나 칠월에 거래량이 확 줄었어요. 금액도 확 줄었습니다. 금액도. 아무래도 고가 아파트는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칠월에 팔억 사천구백칠십이만 원까지 떨어졌어요.
지금 유월을 보시면 십삼억 삼천이십만 원이죠. 그런데 이거 계속 올라갈 거거든요. 지난 이월에 십사억 팔천이십팔만 원을 올라가느냐 안 올라가느냐, 저는 그게 가장 관심입니다. 중요한 것은요, 대출을 막고 나서 서울의 거래량이 툭 떨어지고 예, 거래 금액도 왕창 빠졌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떨어지니까 집값이 떨어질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집값이 떨어진다 이렇게 단정적으로 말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 그렇게 생각을 하나 하면요, 일단요, 신용대출, 비대면 대출 다 막고 있잖아요. 지금 예, 기본적으로 전산에 적용하는 시간이 일주일이 걸린다고 하면서 지금 비대면 대출 가능 은행은 신한은행 하나밖에 없습니다. 예, 신용대출에서는요. 예, 그리고 다른 은행들 있잖아요. 국민하나, 우리농협, 아이엠뱅크나 카카오뱅크 다 안 합니다. 다 안 합니다. 비대면 신용대출. 그러니까 신용대출이 줄었을 수도 있고요. 주택담보대출도 마찬가지입니다. 국민은행만 비대면 대출이 가능하고요. 나머지 신한, 하나, 우리 농협, 아이엠뱅크, 카카오뱅크, 케이뱅크까지 예, 주택담보대출을 안 해주고 있습니다. 아마 이게 이제 전산을 고쳐서 개선을 하면 다시 대출이 늘어나지 않을까요? 저는 당연히 대출이 더 늘어날 거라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심리적으로 대출을 묶는다고 집값이 떨어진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공급을 광폭으로 늘린다 그러면 잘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지금 집값이 떨어진다 그렇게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당장 전세값 계속 올라가잖아요. 전세값이 이십이 주 연속 올라갑니다. 게다가 전세값 대출은요 안 막았습니다. 전세값은 계속 대출할 수 있다는 거예요. 현재 여러분 전세 대출은요 약 백칠십사조 오조 됩니다. 백칠십사조 오조. 여기서 계속 빌려서 예, 전세를 들어가. 그럼 전세값은 계속 올라가잖아요. 전세값이 계속 올라가면 집값을 밀어 올립니다. 저는 그 밀어 올리는 것이 결국 집값이 더 올라갈 수 있다는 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사실 이재명 정부에서는 예, 집에 투자하지 마라, 주식시장에 투자해라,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주식시장을 불신하거든요. 집값은 집이라는 내 집이 있는 거고 주식은 내 주식이 있지만 언제든 휴지 조각이 될 수 있으니까 주식 투자하기를 꺼려합니다. 이게 일반적이에요. 게다가 주식 투자해서 패가망신한 사람들을 많이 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한 사람들은 주식 투자 안 하려고 듭니다.
예, 때문에 여러분 그냥 돈으로 가지고 있을지언정 주식 투자는 안 한다. 그러면 결국 말입니다. 집값이 더 올라가는 쪽에 방점을 찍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거래량이 떨어지고 대출이 떨어졌지만 전체적으로 집값은 예, 저는 떨어진다의 방점을 두는 것이 아니라 올라간다의 방점을 둔다는 뜻입니다. 예, 시간이 아마 해결하겠죠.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요, 똘똘한 한 채 중심으로 올라가고, 똘똘한 한 채는 현금 부자들이 많이 올리는 거잖아요. 어디 그뿐입니까? 중국인들 들어와서 엄청 사잖아요. 예, 중국인들이 아파트를 사기 시작해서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또 집값이 올라갑니다. 이게 캐나다 퀘벡주에서도 그런 일이 있었고요. 호주에서도 그런 일이 있었고요. 심지어 미국에서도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중국인들이 투자하기 시작을 하면 집값은 그만큼 올라갔던 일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저는요, 지금 우리도 이제 외국인들에 대한 아파트 투자를 막지 않는다면 또 올라갈 거예요. 결국 집값은 그들이 올리니까. 지금 돈 있는 사람들은 그들밖에 없거든요. 나머지는 돈도 다 묶어버리니까. 저는 여러분 결국 집값은 더 두고 보십시오. 더 올라갈 가능성 저는 많다 이렇게 보니까요.